하연아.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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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유, 아이고, 아이고. 우리 하연이는 이렇게 쭉쭉 뻗기를 엄청 잘해. 그래서 키가 큰가 봐. 어구, 어구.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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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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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팔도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아, 예쁘네. 아, 예쁘네. 하연이 피부 예뻐졌어요. 피부가 예뻐졌어요. 기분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또 갈아입혔어요. 승미 이모 오니까. 에구, 너무 이쁘게 웃어. 으이구, 승미 이모 온대요. 오늘 승미 이모 온대요. 막냉이 이모 온대요. 전체샷. 때론 풀림마다 총총. 방긋 웃어주세요. 아이고.
치즈 돈가스, 치즈 라볶이 다 치즈야. 그리고 비빔냉면,
치즈김.
치즈김밥이랑 참치김밥.
아니, 아니, 그냥 냉장하면 올린 거 아니야?
그냥 올려.
근데 냉장할 게 없어.
여보, 응.
잘 찾아왔네, 승인이.
응.
음.
좋아요. 똥노래똥 똥노래똥 응가노라
내가 눈이 더 커.
눈은 여보가 더 크지. 근데 콧, 콧대를 봐봐.
똥노래.
콧대는 하윤이가 훨씬 살아있지.
뭐라는 거야, 엄마 아빠?
나도 이때 살아있어.
어? 뭐라는 거야?
입, 닮았, 닮았나?
야, 별 반응이 없어. 똥노래똥 똥노래똥.
똥이 안 마려우니까 그러지.
얘 힘주거든? 똥노래똥 똥노래.
아니야, 햇빛 비쳐서 이렇게 내린 거야.
뭐야.
응, 응.
밖에서는 쉬어줘. 사람들.
왜 저런데?
아유.
후식. 동네 빵집에서 사온 빵들이에요. 맘모스 진짜 커. 너 얼굴에 세 배인가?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아, 두 배. <laughs> 두 배, 두 배.
기름이 덜한 것 같으면서 좀 두꺼워.
기름.
모르긴.
선미가 빵 많이 먹었지.
엄마가 정말 쓰다듬어서 뭐라는 거야. 음,
하연아.
응?
음.
음,
아유, 귀여워.
그니까.
뭐지? 생도넛?
응.
생도넛. 하얀색. 하얀색 앙금 있는 게 너무 좋아. 아, 기름.
원래 도너츠는 휘핑크림이랑 얹어 먹어야 되는데. 언니 근데 갑자기 그 도너츠를 왜 세 개나 다 먹었어? 혼자서?
맛있다.
아, 진짜? 뭐? 나 뭐 먹었는지 알, 맞춰볼게. 추이스틱,
음.
피넛버터. 뭐?
카카오 허니딥이랑 glazed랑 딸기 스트로베, 스트로베리 필드인가? 뭐라고 하지?
아, 안에 하얀, 겉에 하얀 거 묻어있고, 아까 내가 먹은 거?
응. 이거, 이건 그냥 소스해.
응. 원래 여기 안에 게 좀 되게 단데, 앙금이.
응.
그렇게 달진 않아.
응.
음. 과연 우리 우리 저 어?
기쁨아,
어 쳐다봐. 어.
기쁨아. 뱃속에서 이모가 기쁨이라고 했지요?
음.
음, 맞아요. 아이고, 오래된
아이고. <laughs>
코박았어요.
저럴 때 너무 귀여워. 코 박고 버둥버둥 할 때. 버둥버둥.
그리고 아주 다들 바쁘세요. 승미 이모는 설거지하고 야채를 씻을 거고요. 남편은 <laughs> 뒷모습이 왜 이렇게 불쌍해. 고기 구워요. 나는 하윤이를 보고 나는 열심히 하윤이를 보면 됩니다. 응?
마지막 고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뭐?
고기 더 굽는다고?
마지막이야.
다 먹을 수 있겠어, 승미?
몰라. 이거 쟁. 로션 발라서 그래요. 귀여워.
진짜 울린다. 목소리가.
신이 나, 신이 나.
애템, 애템, 신이 나. 으이, 으이, 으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어이 신나, 어이 신나, 어이 신나, 어이 신나. 어이 이뻐, 아이고 이뻐, 어이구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응?
음.
아이고 이뻐.